안녕하세요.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에 했던 일을 어, 바탕으로 해서 오 년 전과 지금의 변화된 어, 뭐라 그래야 되나? 예, 성공 사례 뭐 이런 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뭐 예를 들면 오 년 전에 집을 샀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이런 제목을 가지고 세 가지 케이스를 좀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네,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감사합니다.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평범한 직장인이었고요. 또 어떤 분은 오 년 전에 처음으로 임대 수익을 경험한 부부였습니다. 세 번째는 부모님의 사랑으로 미국에서 새 출발을 한 자녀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분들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? 도와드린 분은 오 년 후에 이렇게 되셨습니다. 성공 사례 첫 번째는요. 첫 내 집 마련을 자산 성장의 출발점으로 삼은 경우인데요. 이 첫 번째 주인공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. 그래서 팔십오만 달러 정도 되는 단독주택을 십칠만 불을 다운을 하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그때 좀 집이 많이 올라서 삼 년 만에 그 집을 팔십오만 불에 샀던 집을 백이십팔만 불에 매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이익을 바탕으로 더 큰 집을 백오십오만 불에 다시 구입을 했고요. 현재 그 집의 가치는 한 백구십만 불 정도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그 집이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그분의 자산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자산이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고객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게, 아, 그때는 좀 무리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돌아보니 굉장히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네, 두 번째 사례로 임대 수익을 이렇게 효자 노릇한다 그러나 그런 걸 느끼시는 분인데요. 이 두 번째 주인공분은 정말 투자의 초보였어요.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, 어쨌든 투자는 좀 낮은 가격이 좋잖아요. 그래서 오십팔만 불 정도 하는 townhome을 첫 임대용 부동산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때 구입할 때만 해도 뭐 이십 퍼센트 다운을 했죠. 그리고 월세, 그러니까 렌트비가 한 이천육백으로 시작을 했어요. 지금은 삼천육백 불로 상승을 했고, 예, 효자 부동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공실 없이 꾸준히 임대 수익을 받고 있고, 또 세금 혜택도 더해지면서 이분은 현재 또 두 번째 투자 부동산, 임대 부동산을 준비 중이기도 합니다. 매달 이렇게 임대 수익이 들어오잖아요. 왜냐면 모기지하고도 남는 수준이 되니까, 아, 이분은 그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아, 뭐라 그럴까? 인생이 바뀌었다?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라서 저도 굉장히 뿌듯한 그런 케이스였고요. 첫 번째 사례는 한국에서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집을 구지, 구입한 케이스인데요.
자녀는 부모님의 도움으로 한 백이십만 달러짜리 주택을 거주하게 되었고요. 그러니까 구입은 부모님이 하시고 거주는 자녀가 한 거예요. 그러다가 이 년 전에 그 주택의 equity를 활용해서 그분이 사업을 시작하게 돼서 그 equity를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비즈니스도 이렇게 탄탄해지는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모님께도 이제 그런 비용을 다시 되갚아 준다? 뭐 이런 것처럼 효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전해와서 참 좋은데요. 그래서 미국에 정착을 하고 자녀 독립을 하고 그리고 성장까지 이 모든 것이 집 한 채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. 그래서 네, 이분은 그 부모님의 어떤 선택이 그 가족분들에게 미국 생활을 참 윤택하게 바꾸어 주었다, 그런 말씀을 하셔서, 예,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세 가지 케이스를 들었지만 사실 사람마다 다르게 또 부동산을 가지고 다른 어떤 상황 뭐 이렇게 일어나니까요. 어, 잘 되시면 저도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부동산은 단순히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, 예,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 년 전 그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성공적인 미래, 저 남승현이 함께하면 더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런 부동산 성공 사례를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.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